유하! 안녕하세요, 엔돌스입니다. 직장인 유튜버라고 아마 들어보셨나요? 내가 부업으로 영상을 제작을 한번 해보고 싶은데 어떤 영상 프로그램을 써야 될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시켜 드릴 제품은 바로 어도비 프리미어 프로입니다. 예, 이름은 한 번쯤 들어보셨을 텐데 프리미어, 프리미어, 프리미어 프로 들어보셨는데 이게 어려워요. 왜냐하면 전문가들이 사용하는 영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영상 툴이 어렵지만 이게 기초만 배우면 쉽게 만들 수가 있어요. 하지만 제가 이 제품을 소개시켜 드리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왜냐하면 누구나 사용할 수는 없지만 어느 정도 수준이 올라가거나 직장인으로서 스터디를 하면서 배우면은 좋아요. 왜냐하면 업계 표준이라고 할 만큼 많은 곳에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에서 있어서 많이 배워두면은 나중에 쓸모가 더 있다는 거죠. 아무래도 이런 게 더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단군 이래로 가장 돈 벌기 쉽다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꼭 그렇진 않지만 너도 나도 유튜버는 할 필요는 없지만 직장인이 유튜버를 하는 게 어떤지 간단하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유튜브에다가 영상을 제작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바로 소재거리. 어떤 소재의 영상을 찍을지가 가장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바로 프로그램입니다. 어떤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어떤 효과의 영상 결과물을 만들지. 죽어있는 영상물도 효과만 잘 주면 뿅 하고 살아나잖아요. 그런 효과를 누리기 위해서는 그렇게 사용을 해야 됩니다. 오늘 알아볼 step by one은 프리미어 프로에 대한 아주 손쉬운 조작법에 대해서만 알려드릴 겁니다. 이것만 해도 영상을 바로 만들 수 있습니다. 프리미어 프로 윈도우에 설치하시고 바로 지금 한번 써보세요.
네, 어렵지 않아요. 쉽게 하는 기본 스텝만 밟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 T U D Y study 삼이라고 하나 만들게요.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 찍어둔 게 많이 있는데 어, 인텔이라든지 소니, 뭐 샤오미, 뭐 노키아 등등등 영상 관련된 영상을 많이 찍었습니다. 아이티 리뷰 제가 많이 하고 있는데 제가 업로드하는 영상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런 영상들은 어떻게 편집해서 올리는 걸까? 근데 영상은 아이티 쪽 하면 좀 재미없을 것 같아서 제가 스페인에서 여행했던 가우디 투어 영상을 좀 담아볼까 합니다. 근데 파일은 이제 폴더를 만들어서 관리하는 게 좋아요. 스페인, 스페인 여행 라고 폴더를 만들어 놓고 이 안에다 폴더를 넣어두고, 예, 영상들을 모두 다 끌어다가 여기다 넣어요. 이렇게 여기 보시면 프로젝트라고 돼 있어서 여기다 끌어다 넣으면 모든 영상들이 쭉쭉쭉 들어갑니다. 그럼 폴더 형태로 들어가고요. 제가 끌어다 넣은 영상 중에서 어, 배경음악으로 쓸만한 게 뭐가 있을까? 유튜브 프리 음악이 있는데 이거는 저작권 제약을 안 받고 영리 추구가 가능한데 이렇게 끌어다 넣어줍니다. 그러면 음악 파일하고 제가 작업해야 되는 폴더가 두 개 생겼죠. 왜 이렇게 폴더를 만들어서 관리를 해야 되냐 하면은 다음에 또 수정사항이 생겨서 이 부분의 영상에 대해서 수정을 하고 싶어 할 때 다시 프로젝트를 불러내기 위한 용도죠. 이게 매우 중요합니다. 폴더 관리 중요하죠. 이렇게 해두면 폴더 더블 클릭하면 폴더로 이동이 되고요. 저장소라고 지금 내비게이션에 되어 있는데 여기 프로젝트 눌러주면 다시 원래 화면으로 돌아옵니다. 그러면 영상들 쭉 나올 텐데 이 영상들 같은 경우 어떤 영상을 갖다가 써야 될까? 컨텐츠에 맞게끔 써야 되는데 이 영상, 어, 이 영상을 써볼까? 아니면 스페이스바 누르면 재생이 돼요. 여기 미리 보기가 되기 때문에 어떤 영상인지 폴더들을 쭉 드래그 해둔 상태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가우디를 처음 가봤는데 너무나 인상적이었어요. 가우디가 우와 소리가 날 정도로 멋졌어요.
우와.
우와 우와 그러죠. 제가 이 영상을 쓸 거예요. 타임라인에다가 그냥 끌어다 놓으면 영상이 표시가 돼요. 너무 손쉽죠. 이 끌어다 놓고 보고 재생 스페이스바 여기 재생이 되죠.
우와.
좀 더 타임라인을 상세하게 다뤄보고 싶어요. 그럼 이렇게 끌어다가 원하는 위치로 갖다 두는 거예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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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우와를 두 번 하는 쓸데없는 리액션을 하네. 여기서 잘라야 되겠어요. 여기 도구함에 보시면, 여기 보시면 기본적으로 선택하는 거, 모든 어, 오브젝트들을 선택하는 게 있고 면도날 모양으로 되어 있는 게 있어요. C, 그 다음에 선택하는 거 V, C랑 V, 이거 copy and V 같은데 <laughs> 외우셔야 됩니다. C랑 V, C 눌러서 원하는 데다가 싹 잘라줍니다. V 눌러주면 다시 원래대로 선택하는 게 됩니다.
우와.
우와 우와 이거 C 잘라서 또 잘라줘요. 우와 우와 하는 리액션 필요 없으니까 다시 V 눌러서 이 필요 없는 영상을 여기서 선택을 해줍니다. 선택해준 상태에서 delete 키 눌러주면 지워졌죠. 그리고 마우스 우측 눌러서 잔물결 삭제 눌러줍니다. 그럼 영상이 이어 붙여졌죠.
우와.
쓸데없는 리액션이 없어졌죠.
너무 예쁘다 진짜.
이렇게 되고, 그럼 영상을 또 한번 잘라볼게요. C 눌러서 싹둑 잘랐습니다. V 눌러서 원래대로 해놓고 어, 여, 안에다가 영상을 또 삽입할 텐데 왜 이렇게 자르고 붙이는 걸 강조, 강조하고 있고 단축키를 외우라고 얘기하냐면 영상의 대부분이 자르고 붙이는 장면이 거의 다입니다. 이 여러 개의 영상들을 하나의 영상으로 만들어야 돼요. 그러면 얼마나 중요하겠어요. 하나의 영상으로 만들기 위해서 필요 없는 장면, 내가 쓸데없는 정보를 전달하는 거, 이거 잘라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 자르고 붙이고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면 이 영상에서 또 다른 영상을 불러낼 때는 또 끌어다가 넣습니다. 어, 이 앞에다가 끌어다가 넣어야지만 영상이 네, 레이아웃 순서대로 돼 있어요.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 세 번째 거. 그러면 이 영상 앞에 이 영상이 겹쳐졌으니까 이게 먼저 나와요.
어, 근데 음악이 겹쳐. 난 음악 겹치기 싫은데 우측 눌러서 분리, 연결, 해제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 영상과 이 영상 사이가 지금 연결 해제가 돼서 선택을 할 때 따로 선택이 됐죠. 이 마우스 우측 눌러서 여기서 사용을 없애줘요. 그러면 이 음악은 사용하지 않을 거야. 음성은. 그러면 음성이 안 겹치죠. 이제 우와, 멋있게 생겼어요. 줌인하고 여기서 멈춰야지. 멈추고 다시 C 눌러서 싹둑 잘라줍니다. V 눌러서 원래대로 해주고 영상 넣고 붙이고 하는 거 상당히 손쉽죠. 여기다가 겹쳐서 넣으면 이렇게 영상이 덮어져 버려요. 이렇게 해서 그 다음 영상을 이어주고 싶을 때 바로 이렇게 겹쳐줄 수도 있어요. 이렇게 겹쳐주면 영상이 이어집니다. 이거 누르면 영상이 이어지죠. 근데 영상이 지금 장면이 여기서 딱 바뀌어요. 보세요. 바뀌는데 전환 효과가 없기 때문에 뭔가 싱숭생숭합니다. 이 무슨 얘기냐면 영상은 영상이 다른 영상으로 바뀔 때 몰입감을 높여주기 위해서 영상 효과를 줘야 됩니다. 영상에 어떤 효과를 줄까? 클릭을 일단 해주고요. 여기 우측에 보시면 영상 효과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유료도 있고 무료도 있는데, 와, 무료에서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을 만한 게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효과를 주면 좋습니다. 여기 보면 오디오 전환 효과도 있고 뭐 그런데 비디오 전환 효과라고 있습니다. 요걸 눌러서 아무래도 밀리는, 밀어서 넣는 게 좀 멋있게 하거든요. 밀어내기 이거 한번 넣어볼게요. 옆에다가 딱뚝 넣어줍니다. 재생시켜보면 쫙 밀리면서 가죠. 그런데 나는 컨트롤 Z 눌러서 다시 원래대로 해놓고 효과를 주면 그 효과가 바로 반영됩니다. 보세요. 우와, 이런 효과를 줄 수 있어요. 멋있죠? 좀 더 이제 밀어내기인데 좀 더 재미나게 밀어낼 수도 있고, 뭐 화면을 확대하면서도 할 수 있고, 십자가 쪼개기, 원형 쪼개기, 지우기, 어, 페이지 넘기기 식으로도 할 수도 있고요. 어, 모든 효과는 이렇게 끌어다 놓으면 됩니다. 페이지가 숑 넘어가죠. 근데 이 페이지 넘어가는 것도 컨트롤 Z 누르면 다시 원래 효과로 갑니다. 그래서 아, 내가 원하는 효과가 뭐가 좋을까 이렇게 적용을 해보는 게 좋아요. 그리고 우와, 멋지게 분할이 되죠. 근데 이 효과라는 거를 좀 더 상세하게 하기 위해서는 여기 보시면 효과 컨트롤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효과 컨트롤을 눌러 가지고 비율 조정이라든지 회전을 한다든지 뭐 기준점을 바꾼다든지 다양한 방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영상이 재생이 되죠. 근데 제가 하고 싶은 건 이 사람을 모자이크 처리하고 싶어요. 그러면 모자이크가 어디 있을까? 비디오 효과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모자이크 검색을 위해서 하시면 돼요. 보니까 비디오 효과에 스타일에 모자이크가 있다. 바로 클릭하셔도 되는데 한번 찾아볼게요. 스타일에 모자이크 예, 이 모자이크를 끌어다가 넣을 거예요. 근데 어, 여기다 끌어놔야지. 헉, 오, 뭐야? 전체 다가 바뀌었어요. 이 영상에 전체 다를 바꾸고 싶은 게 아니었잖아요. 제가 원하는 부분만 바꾸고 싶었는데 전체 다가 바뀌어 버렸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모자이크 블럭 크기, 이거 사람같이 안 보이죠? 한 오십 정도에 오십 정도 할게요. 사람처럼 보이죠? 근데 전체 영상이 아니라 원하는 부분만 해야 되기 때문에 모자이크에 보시면, function의 모자이크에 보시면 네모라든지 동그라미가 있습니다. 또 원하는 패스를 딸 수도 있죠. 동그라미를 일단 해볼게요. 아, 이분의 이 부분만 쭉쭉쭉 눌러서 이렇게 일단 가려자. 네, 이렇게 됐죠. 근데 이게 원형을 따라가지는 않죠. 따라가는 방법은 패스 지정을 해서 할 수도 있는데 일단 이렇게만 지정을 하겠습니다. 어, 지금 하려는 게 자막이 없어요. 뭔가 자막이 있어서 설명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은데,
한다. 우와.
우와 하고 난 다음에 자막 하나 넣어볼게요. 파일에서 새로 만들기를 눌러줍니다. 새로 만들기. 어떤 걸 새로 만들 거냐면 자막을 만들 거예요. 레거시 제목이라고 되어 있는 걸 눌러줍니다. 만들 제목은 우와 감탄사, 감탄사라고 할게요. 감탄할 거예요. <laughs> 네, 지정을 했습니다. 그럼 여기는 뭐라고 어, 하냐면 글씨를 써요. 뭐라고 쓸지 클릭해주고 우와 스페인 왔어요. 폰트는 자신이 원하는 폰트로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원하는 위치로도 선택하셔서 이동시킬 수 있어요. 그 사이즈도 이렇게 늘리거나 줄일 수 있습니다. 이 정도 해놓고 여기 다 설정이 됐어요. 그럼 뭐 원하는 대로 됐고, 폰트, 예, 원하는 폰트가 됐는데 이거 어떻게 자막을 넣는 걸까? 그냥 끌어다가 넣으세요. 어디다가? 내가 넣고 싶은 맨 상단에다가 넣으신 게 좋아요. 한 요 정도에다가 넣어둘게요.
한다. 우와. 우와.
우와, 스페인 왔어요.
너무 예쁘다 진짜.
자막은 이제 보시면 이렇게 줄여가지고 원하는 것만큼만 재생할 수 있고 좀 줄일 수 있어요.
한다. 우와.
음,
우와.
이렇게 할 수 있죠. 그래서 자막도 원하는 대로 넣을 수 있고 영상 효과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원하는 것도 넣을 수 있고, 이제 배경음악이 남았어요. 배경음악을 뭘 넣어볼까? 어, 괜찮은데? 어우, 펑키 느낌. 예, 음악도 배경음악 넣어줄게요. 됐습니다. 음악도 넣어주고.
한다. 우와.
근데 볼륨이 너무 큰 것 같아. 볼륨 조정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눌러서 어, audio gain이라는 게 있습니다. 오디오 채널 있고요. Audio gain 눌러줘서 어, gain gain이라고 돼 있는데 이거 볼륨이 좀 많이 높은 것 같아서 마이너스를 눌러줘서 데시벨을 낮춰줄 거예요. 한 배경음이니까 잔잔하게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한 이십 정도 낮춰서 한번 재생해 볼게요.
우와. 너무 예쁘다 진짜.
어, 근데 여기 겹쳐서 안 될 것 같아. 예, 보니까 한 요 정도 나오고, 자르는 거 동일합니다. C 눌러가지고 삭도 잘라줍니다. 그리고 다시 이동을 시켜줄게요. 얘는 원하는 위치로 다시 조정합니다. 한 요 정도 놔주고 음악 나오죠. 근데 이 음악은 별로 마음에 안 드는 것 같아요. 지워버리고 다른 음악으로 해볼게요. 이 음악으로 약간 좀 잔잔한 걸로 바꿔볼게요. 음악은 이렇게 겹쳐도 되는데 겹치면은 잘 잘라서 어, 레이아웃에 걸려서 안 되게끔 어, 원하는 위치에서 음악이 재생될 수 있게끔 위치를 조정을 해주세요. 어, 소리가 너무 커. 그러면 어떻게 하라고? 오디오 gain에서 조정해 줍니다. 마이너스 한 이십 정도 하, 할게요. 잔잔하게 배경 깔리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원하는 위치에서 데시벨을 다시 높여주고 싶을 때는 잘라서 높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간단하게 지금 설명을 좀 드렸어요. 영상을 자르고 붙이고 그 다음에 효과 주고 전환 효과 주고 그 다음에 배경음악 넣고 자막 넣고 이것만 하시면 영상 결과물이 끝납니다. 저장하시고 그 다음에는 파일을 내보내기를 해서 결과물을 출력할 텐데 내보내기 눌러줍니다. 미디어를 눌러주고요. 저는 영상을 파일 형식도 중요한데 에이브이아이로 해주시면 가장 좋긴 해요. 그런데 이제 호환성이 좋으니까 보통 유튜브라든지 에스엔에스에 업로드를 하시는 분이라면 좀 더 다른 영상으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용량 제한이 없기 때문에 좀 많은 사양을 높여서 사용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형식을 골라주고 소스 일치하는 bitrate, 이 설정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영상 결과물이 다르기 때문에 오디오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비디오에 어, bitrate라든지 이런 거를 조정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소스에 일치를 해놨기 때문에 이게 촬영을 할 때 포케이로 촬영했으면 포케이에 맞게끔 영상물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기본 샘플링을 지정해 주시고 내보내기 눌러주시면 예, 오디오랑 영상을 합쳐서 영상 제작이 됩니다. 어, 직장인이 유튜브를 한다는 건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요. 하지만 처음 시작하실 때 어도비 프리미어 프로로 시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많은 소스들이 있고요. 이미 만들어진 템플릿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강좌를 보시고 활용하시고 다운로드 받아서 자신의 목적에 맞게끔 변경하시면 손쉽게 퀄리티 높은 영상을 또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유료 컨텐츠 같은 것도 받아서 써보시면 어, 내가 구현하지 못했던 많은 시간이 걸리는 것들도 멋진 장면으로 나오고 그렇기 때문에 많이 활용하기가 좋습니다. 유튜브에 올릴 영상 컨텐츠 많이 있죠. 자신의 일상을 올리는 브이로그도 있고요. 자신이 리뷰하고 싶어 하는 제품에 대한 것도 올릴 거고, 그리고 일반적인 게스트 방송이라든지 인터뷰 방송, 그다음에 여행 방송, 뭐 다양한 거를 올리는데 어, 제가 생각할 때는 유튜브에 꼭 올리지 않더라도 성장 동영상이라든지 돌잔치 영상이라든지 이런 영상을 제작하는 목적으로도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배워본 거는 바로 step by step 원, 정말 기초 중의 기초라고 할 수 있죠. 그 부분만 배웠고, 실제로 제가 영상을 만들 때도 영상을 자막을 붙이고 넣고, 그 다음에 자막 효과를 준다든지, 그 다음에 영상을 자연스럽게 이어서 효과 줘서 보여지는 것 부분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업계에서 가장 많이 쓰는 프리미어 프로에 대한 기초 강좌, 본인도 이제 직장인 유튜버를 꿈꾸면서 삼십 분 뚝딱 하시면 영상 하나를 만들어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간단하게 프리미어 프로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상 엔돌슨이었습니다.